감정 싸움, 반일 감정을 부추기는 문재인은 퇴진하라! 정책이 아닌 선동과 프레임으로 국민을 속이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퇴진하라! 다음은 존경받는 현직 법대 교수, 우리공화당 최고위원 한상수 최고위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서울 시민 여러분, 언론에 보도된 바에 따르면 박원순 시장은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불법적으로 천막당사를 설치했고, 그리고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폭력을 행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은 그렇게 폭력을 행사하고 있는 우리 공화당 당원들을 왜 현행범으로 체포하지 않았냐고 질책을 했다고 합니다. 과연 진실일까요? 가장 전형적인 좌파의 가짜 선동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광화문 광장에 5월 10일 천막 당사를 설치해서 6월 25일 천막 당사가 행정대집행이 될 때까지 평화적이고 비폭력적으로 합법적으로 천막 당사를 운영해 왔습니다. 우리도 공화당이 광화문 광장에 천막 당사를 설치할 수 있는 근거는 헌법과 정당법입니다. 헌법 제8조는 정당활동의 자유를 포괄적으로 보장하고 있고, 정당법 제37조 2항은 정당은 자신의 정책과 정치적 현안에 대한 입장을 인쇄물, 시설물, 광고 등을 통해서 홍보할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것을 통상적인 정당 활동으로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광화문광장에 천막당사를 설치하고 국민들에게 3.10 5인열사의 희생에 관해서 알리는 것은 헌법과 정당법이 보장하고 있는 정당의 기본권입니다. 그런데 박원순 서울시장이 한낱 조례를 가지고 이것을 짓밟았습니다. 한낱 조례를 가지고 불법적으로 행정대집행을 해서 건물을 부수고 그리고 우리 애국 동지들을 폭행했습니다. 이건 명백한 범죄입니다.
정말 현행범으로서 처벌받아야 될 사람들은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아니라 그날 불법적이고 폭력적인 행정대집행에 참여했던 서울시청 직원, 용역업체, 용역깡패, 그리고 그것을 방관했던 경찰들입니다. 서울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이 진실을 아시고 박원순 시장의 퇴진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퇴진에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